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안 마시면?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구탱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탈출한 백탱구입니다. 오늘은 방이동에 볼일이 있어서 왔다가 이 동네에 뜨끈하고 든든한 국밥 잘한다는 집이 있어서 찾아가는 중인데요. 가는 길은 방이역 4번 출구로 나와서 그대로 1분쯤 직진하다가 좌측에 올가라고 엄청 큰 건물이 있는 골목으로 조금만 들어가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개군할머니 토종 순댓국이라는 식당이 나옵니다. 지하철 기준 약 3분 정도 소요되었고요. 식당 내부는 평범한 국밥집 느낌이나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 이곳을 추천한 김탱구입니다. 맛없으면 쏴야 할 텐데 마냥 즐거워 보이네요. 여러가지 메뉴가 많지만 기본인 토종 순댓국을 주문하였는데요. 가격이 9,000원입니다. 9,000원이면은 국밥 먹을 바에는 뜨끈한 국밥을. 이곳에선 기본 찬으로 순대 간이 나오는데 이 간이 참 별미입니다. 분식집 간과 다르게 살짝 쫀득하면서 너무너무 고소하고요. 따끈따끈하고 누린내도 나지 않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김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식이 직접 잘라먹는 석박지와 마찬가지로 큼직한 겉절이가 있었는데요. 겉절이는 간이 너무 세지 않아서 집에서 먹는 김치 같았고 석박지는 적당히 잘 익었지만 특별하지는 않은 무난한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 밖에는 순대에 넣어 먹을 부추, 다대기, 후추, 고추가 제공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간을 먹자마자 바로 막걸리 하나를 주문하였습니다. 간을 드셔보시면 막걸리든 소주든 하나는 시킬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게 메일도 막 그렇게 보내고.
아, 맛있다. 자, 주문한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이곳의 순댓국의 특징이라면 건더기들이 참 많다라는 그런 점인데요. 시래기와 많은 부속고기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바로 밥을 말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순대도 작지 않은 순대들이 꽤나 들어있었는데요. 정확히 개수를 세지 못했는데 순댓국집 기준으로 많이 들어있는 편이었습니다. 순댓국은 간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기본 간이 되어서 누가 가도 똑같은 맛을 즐길 수가 있는 이런 밥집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간을 잘 못 맞추시는 분들도 동일한 맛을 즐길 수가 있으니까요. 저는 부추랑 매운 고추만 조금 넣었습니다. 고기들은 누린내가 거의 없었고요. 굉장히 푹 고아졌는지 퍽퍽함 1도 없이 아주 아주 부들부들해서 좋았습니다. 국물 맛은 사골이 베이스이긴 하지만 아주 진하거나 그러진 않은 그런 국물이었는데요. 굉장히 담백한 느낌으로 들어오는 국밥이라 막걸리랑 궁합이 아주 찰떡이었습니다. 순댓국 안에 고기들도 큼직하고 너무 부드러워서 보통 순댓국엔 소주가 국룰인데 국룰을 어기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고요. 일반적인 순댓국과는 결이 다른 느낌이지만 호불호는 없을 것 같은 스타일의 순댓국이었습니다.
수많은 건더기를 먹어낸 뒤에 다대기와 함께 남은 밥을 말았습니다. 이렇게 다대기를 넣으니 조금 평범한 순대국 맛이 났는데요. 가능한 양념장을 넣지 않고 그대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개군할머니 순댓국은 본점이 양평에 있다고 하는데요. 서울에 직영점이 생긴 덕에 맛있는 순댓국을 또 하나 알아가게 됩니다. 정말 맛있게 뚝딱 한 뚝배기를 비웠고요. 주당들이 와서 반주하기에 최적화된 순댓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방이동의 개군 할머니 순댓국을 먹어봤는데요. 요거 이제 총평을 하자면은 사골처럼 아주 진한 느낌도 아니고 아주 시원한 느낌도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담백하면서 굉장히 많은 고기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뭐랄까 호불호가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맛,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국밥이나 맛있는 음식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